안녕하세요. 저는 시확장 통합위원장 최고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확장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 시확장이 어떻게 됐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모아타운은 어떤 건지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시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주 MYENC의 허미선 전무라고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계획안은 회 이제 저희가 붙여놓은 것들이 공공이 지금 수립해서 주민설명회 하신 그 계획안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C구역에서 오 구역, 육 구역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부분이 이제 이 부분입니다. 이 오 구역, 육 구역의 가장 큰 장점은 까치산역에 인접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개발하고 나서 효과가 가장 좋은 지역이 까치산역 주변이 아닐까 지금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 저희가 이 지역을 계획을 수립할 때 가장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연계입니다. 이 지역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쾌적하게 만들어줄까? 이 부분은 정비 기반 시설이 하나하나로 이렇게 연계됐을 때 가장 시너지가 높게 형성이 되고 쾌적한 마을, 쾌적한 타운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치유하는 교회를 중심으로 공원이나 주차장 이렇게 공공시설들을 커뮤니티 거점을 형성하고 또 까치산학교에 연결하면서 공공보행 통로나 공공계획안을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공원과 공원을 잇는 보행 네트워크를 기준으로 해서 지역을 조금 더 아파트만 존재하는 지역이 아니라 마치 어, 택지 개발에서 토지를 계획을 할 때 중간중간에 공원도 막 들어오고 되게 쾌적하게 형성이 되듯이 우리 지역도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쾌적성을 증진시키겠다라는 계획으로 지금 어, 연계 계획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치유하는 교회 중심으로 밑에 공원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구역이 일단은 이만 이하로 지금 다 나와야 한다는 부분이 있고요. 일 구역하고 이 구역, 삼, 이 블럭들이 최대한 획지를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그리고 골고루 가져갈 수 있도록 배분을 해보자라는 것이 포인트고요. 일 구역 같은 경우에도 구역 면적은 만 이천 정도 되는데 획지는 한 만이 넘을 수 있도록 지금 계획이 나와 있는 거고요. 이 구역 같은 경우는 공원을 계획을 함으로써 획지는 한 만 오천 정도 나오는 걸로, 삼 구역 같은 경우도 만 이천 정도의 획지가 나올 수 있도록 어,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구역 면적이 만 이천 정도가 되고 획지가 한 만 정도 되고, 획지라는 게 사용할 수 있는 토지, 그러니까 내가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토지가 이제 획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아파트를 지을 수 있고 도로 나오고 연계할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하고요. 그 모아타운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용도지역 상향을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이 이 종에서 삼 종으로 용도지역을 상향을 하게 되면 저희가 기반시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보면 기반시설 용적률은 한 이백오십육 퍼센트 정도, 그리고 상한은 최대가 삼백 퍼센트 정도. 이거는 산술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계획에 따라서 이 부분은 달라질 수 있는데 최대치를 뽑으라면 이렇게 뽑힌다라는 겁니다. 용도지역을 상향하면 용도지역 상향한 양만큼 반반을 지금 임대를 내야 되기 때문에 임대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획지 같은 경우는 공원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 기반시설 용적률이 이백칠십이, 이제 세 번째 획지는 획지 면적이 만 이천육백팔십구 정도 되고요. 기반시설이 한 이백육십일 퍼센트 정도, 상한 용적률은 다 삼백을 내가 기반시설을 얼마나 내놓느냐에 따라서 임대량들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이용이나 개발 규모가 산술적으로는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일단 보여드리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축 설계를 하고 있는 주식회사 무영종합건축사사무소의 개정민 상무입니다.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우리가 주민 제안으로 발의를 해서 관리계획 수립을 이제 같이 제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기반시설에 대한 얘기를 지금 제가 할 거예요. 이렇게 지금 도로들이 굉장히 좁다. 자, 요거는 이제 C 확장 부분만 조금 더 확대해서 본 거예요. 저희 북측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요 도로 있잖아요. 북측은 지금 십이 미터 도로고요. 이 남측 쪽으로는 십오 미터 도로예요. 어디로 연결되냐면 여기 까치산역으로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이 도로를 따라서 생활 가로가 형성이 될 거예요. 밑에 쪽 상업시설하고도 같이 연계해서 상권을 활성화시킬 수 있게 이쪽에 근생, 근린생활시설들의 상가들을 같이 배치해주면 좋겠죠. 모아타운을 하려고 하는 구역 내에 지형이에요. 높낮이가 있는 지형. 치유하는 교회 쪽으로 갈수록 높죠. 자, 이, 이 높이를 아까 왜 제가 설명을 드렸냐면 지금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고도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자, 고도 제한이 지금 오십칠 점 팔육 미터를 넘어가면 안 돼라고 하는 이런 제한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우리 지역의 가장 낮은 쪽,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설명드리면 요 빨간색 제일 진하게 표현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잖아요. 여기가 해발 고도로 삼십 레벨 정도 돼요. 그리고 조금 내려오면 이십, 그 다음 내려오면 십오. 고도 제한을 지키면서 건물을 짓게 되면 제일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제일 낮은 쪽에서 했을 때 십삼 층이고요. 높은 쪽에는 얘는 구 층 정도밖에 못 올라가요. 이게 지금 고도 제한에 관련된 사항이에요. 옆에 구역 관리계획 수립 지침의 이제 내용을 저희가 발췌한 건데, 공항공사랑 협의를 통해서 높이 일부를 완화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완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이제 저희만 이렇게 C 확장만 개발하는 게 아니잖아요. 모아타운 전체를 아울러서 같이 가야 되는 거니까 각각의 구역들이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보행로 계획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고도 제한을 저희가 지켰을 때 한번 층수를 올려본 거예요. 개략적인 거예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지금 보시면 요 가운데 길이 있잖아요. 요 가운데 여기는 사실 지금 도로가 없어요. 보행로를 저희가 계획을 해주는 거예요. 이 위에 사시는 분들하고 밑에 사시는 분들이 요 안에서 만날 수 있게 하는 커뮤니티 가로라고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이 커뮤니티 가로를 통해서 저희가 여기다 공원을 만들 거거든요. 공원으로 연계를 해주고, 이 공원이 기존에 치유하는 그 교회 옆에 어린이 공원이 있어요. 그 어린이 공원하고 이렇게 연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긴 사람들이 산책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생길 거잖아요. 커뮤니티 가로에 인접해서 우리가 부대시설들을 이쪽에다 계획을 하는 거예요. 주민 운동시설들 뭐 이런 것들을 이쪽에 집중해서 배치를 해주면 요 생활가로길에다가는 요 그림처럼 밑에 이렇게 상가들을 좀 연도형으로 배치를 하는 거예요. 이 밑에 있는 상업지역하고 같이 연계해서 상업지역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계획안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배치도예요. 아까 고도 제한을 적용했을 때의 배치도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인데 일 구역은 지금 용적률이요, 법정이 이백오십오 퍼센트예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계획된 거는 이백사십구 점 구이 퍼센트. 그래서 조금 모자라잖아요. 높이 제한이 걸려서. 그래서 이게 이제 협의를 통해서 높이 제한을 풀어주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겠죠. 일 구역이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십일 층이 제일 높네요. 그래서 앞서 보셨던 배치도를 가지고 이제 계획을 했을 때의 모습. 다음은 이제 저희가 높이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협의를 해서 그랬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일 구역 볼게요. 용적률이 지금 보시면 이백구십구 점 구육. 높이가 완화되니까 이제 다 찾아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대수도 지금 삼백삼십칠 세대. 이 구역도 잠깐 볼게요. 이 구역도 용적률 거의 이백구십구. 그다음 삼 구역도 마찬가지네요. 높이가 해결되면 용적률 좀 더 찾기가 수월하다. 그래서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백십오 세대, 삼 구역은 사백칠 세대. 그래서 전체 이제 일, 이, 삼을 다 합치면 천이백오십구 세대. 비교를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볼게요. 좌측에 있는 거는 우리 고도 제한에 대한 부분 완화 안 받았을 때, 그 다음에 오른쪽은 완화가 됐을 때에 대한 사항이에요. 세대수를 보면 고도 제한을 적용했을 때의 전체 세대수는 천삼십오 세대, 그리고 높이에 대한 부분을 완화 받았을 때는 천이백오십구 세대. 근데 이 세대수는 사실 평형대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세대수는 달라질 수 있어요. 용적률이 중요한 거죠. 임대주택도 우리가 이제 기부채납으로 주는 게 있고요. 매입형 임대주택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거는 파는 거예요. 또 어, 일 구역하고 이 구역을 먼저 이렇게 좀 빨리 갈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진행을 하고, 이 부분은 이렇게 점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편입시켜서 갈 수 있는 방안으로 가면 어떻겠느냐. 네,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아, 저는 모아타운 모아주택에 대한 설명을 제가 간략하게 드리고, 소규모 주택 정비법에 의해서 이만 제곱미터 미만이면 모아주택을 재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만 제곱미터 되는 것을 저렇게 다섯 개를 합치면 관리계획 수립 단위가 십만 제곱미터가 됩니다. 십만 제곱미터 미만 내에서 이렇게 한 단위로 모아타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모여서 저희들이 통합으로 이 재개발을 운영하고 있어요. 통합으로 운영해서 모아타운을 만들게 된다면 보시다시피 굉장히 이런, 어, 아름다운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공영 주차장이 전부 다 지하로 들어가서 통합으로 지하 주차장을 쓰게 되기 때문에 위에 지상에 있는 면적을, 어, 우리가 많이 활용할 수가 있겠죠. 도로나 공원, 놀이터나 공동이용시설이 예, 조성이 되게 됩니다. 화곡 일동 같은 경우는 정비 기반 시설이 아주 매우 필요한 그러한 지역이잖아요. 재개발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동 이용 시설이 조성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 모아타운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끼리 같이 커뮤니티 공간이 많이 있죠. 어, 예를 들자면 뭐 운동하는 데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이 보행도로도 어때요? 지금은 우리가 굉장히 열악한 보행도로를 통해서 다니지만은 재개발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쾌적한 보행 친화 환경을 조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모아타운을 하게 되면은 일반 재개발보다 굉장히 이렇게 완화해 주는 것들이 있어요. 모아타운을 하게 되면 일 종은 이 종으로, 이 종은 삼 종으로 이렇게 완화시켜 주겠다라는 것이 모아타운입니다. 원래는 재개발에서 육십칠 퍼센트 노후도를 맞춰야 되는데 모아타운은 오십칠 퍼센트만 맞춰도 돼요. 본래는 삼십 년 기준으로 노후도를 측정했는데 모아타운을 하게 될 경우는 이십 년 기준으로 할 수가 있어서 시행하려고 하는 구역도 내에 전부 다 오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다 할 수 있다. 모아타운은 이렇게 용적률을 많이 상향해주고 기부 체납을 얼마를 하느냐에 따라서 용적률이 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다시 일, 오 다시 이, 육 다시 일인데 그럼 왜 오에서 육 다시 일로 뺐냐? 여기는, 어, 그동안 저희들이 열심히 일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서를 받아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이쪽 구역은 빨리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이 구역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나 저희는 다 같이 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동의서만 팔십 퍼센트 누가 먼저 걷느냐예요. 이쪽이 뭐 팔십 퍼센트 걷으면 여기가 먼저 시작할 거고요. 관리계획 수립해서 조합 빨리 만들어가지고 이쪽 구역도 팔십 퍼센트를 빨리 받으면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이쪽 구역을 빨리 하시고 싶으면 여기에서 일할 수 있는 봉사자 아니면 여기서 적극적으로 나는 일해야 되겠다고 하는 임원, 일할 수 있는 분들이 나와주셔야 돼요. 이해됐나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